종자의 휴면 타파. 종자의 휴면 타파는 종자의 특성을 잘 알아야 파종 후 발아를 시킬 수 있습니다. 1. 종자의 휴면은 성숙한 종자가 발아하기에 적합한 환경에도 발아하지 못하는 상태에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종자 휴면은 식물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하나의 생존 전략으로 해석되며 몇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1. 온대지방은 가을에 성숙한 종자가 겨울에 저온 처리를 거쳐 발아함으로써 겨울이 지난 봄에만 발아합니다. 2. 사막은 종자가 휴면 상태에 있다가 비가 오면 억제제가 씻겨나가 우기에 맞춰 썩이 틉니다. 3. 장기 휴면 종자는 토양 속에서 수년간 휴면 상태에 머물면서 적합한 환경이 되면 발아합니다. 2. 휴면의 원인으로는 1. 배휴면은 종자 채취 시 배아가 아직 성숙되지 않은 미숙배 상태에 있기 때문에 발아가 안 되는 경우로 후숙으로 극복 가능 물풀의 나무, 덜꽝나무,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은행을 까지 않고 건조 보관하다 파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2. 종피 휴면. 종피가 발아에 필요한 가스의 교환이나 수분의 흡수를 억제하거나 종피가 물리적으로 견고하여 배가 발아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팝나무 등이 있습니다. 3. 생리적 휴면은 배 혹은 배 주변의 조직이 생장 억제제를 분비하여 발아를 억제하는 경우나 생장 촉진제가 부족하여 생리적으로 발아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지 못하는 경우 발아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지베렐린으로 타파합니다. 3. 휴면 타파는 1. 후숙 종자를 건조한 상태에서 보관하는 것을 말합니다. 2. 저온 처리는 종자를 젖은 상태로 겨울철 땅속의 낮은 온도에서 보관하는 것으로 노천매장이라고 합니다. 3. 열탕 처리는 콩과 식물의 씨앗과 같은 것은 뜨거운 물에 잠깐 담그는 열탕 처리로서 종피를 부드럽게 하여 공기의 유통을 원활히 하게 합니다. 수종에 따라 시간과 온도를 달리해야 하므로 경험이 필요합니다. 4. 약품 처리는 식물 호르몬 중에서 지베렐린 처리로 실험실에서 휴면 타파 할 수 있습니다. 5. 상처 유도는 종피 휴면이 있는 아까시나무, 피나무 종자를 진한 황산으로 처리하여 종피를 부드럽게 하면 발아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6. 축파법은 휴면 종자를 사전에 처리 없이 그대로 가을에 파종하는 축파법 사용합니다. 유익한 내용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